이번 시간에는 전국, 전국 규모의 항생제 사용의 양적 평가의 분석 및 전국적 환류체계 같은 것들이 어떻게 되고 있고 어떻게 개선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항생제 stewardship의 질적 평가, 양적 평가, 그리고 의료기관에서 하는 어, 지표 같은 것들을 말씀드렸는데 전국 규모로도 그것이 운영되어야 되겠죠. 어, 전국 규모로 운영한다는 말은 전체 항생제의 양을 줄여 쓰는 또 제대로 쓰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내용은 국내 항생제 사용량의 국제적인 위치에 대해서 비교해서 말씀드리고 국내 항생제 사용량의 변화를 말씀드립니다. 전국적 항생제 사용의 양적 평가의 환류, 어, 어떻게 양이 쓰여지고 있는지, 그 기존에 있는 시스템, 그 중에서 우리나라에서 운영하고 있는 심사평가에서 하고 있는 어, 질환별 항생제 사용 피드백, 특히 상기도 감염 항생제 사-, 처방률 같은 것들을 피드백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계열별 항생제 사용의 주기적 보고 등에 대해서 어, 전국 규모, 우리나라, 외국 같은 것들을 나누고 요약드리겠습니다. 어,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한국의 항생제 소모량의 비교해서 주로 insurance, 그러니까 보험이나 그리고 파는 거를 통해서 어, 하이라에서 히라, 어, 그러니까 심사평가원에서 데이터를 제공받는다라고 이렇게 했고요. 그 소비량을, 어, 그 데이터를 기준으로 했을 때 이십칠 점 육팔이 되겠습니다. 이십칠 점 육팔이 나왔는데 이 슬라이드에서 보시다시피 항생제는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항생제를 많이 쓰는 나라냐 적게 쓰는 나라냐라고 비교했을 때 이천십칠 년도에는 이 그래프에서 터키 다음으로 이 위가 됩니다. 많이 쓰는 나라죠. 이천십팔 년도 최근 오이시디 이천이십 년 헬스케어 데이터를 제가 찾아보니까 삼 위가 되어 있었습니다. 여기에서는 이천십팔 년도 이십구 점 팔이 됩니다. 그리스도 중간에 들어와 있어서 삼 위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많이 쓰는 것은 그러면 우리나라가 나쁜 나라냐? 꼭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 우리나라는 항생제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걸림이 좀 적죠. 왜냐하면 의료기관을 방문하거나 어, 하는 의료 접근성이 매우 좋기 때문입니다. 또 점점 고령화되는 사회에서 항생제를 사용해야 되는 우리가 사람들이 많아지는 그런 노인도 많아지는 그런 상황이라서 항생제를 많이 쓴다고 해서 무조건 나쁘다라기보다는 항생제를 많이 쓰는 국가에 해당하고 여러 여건이 있지만 이것이 좀 줄어야 되지 않겠나라는 정도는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이시디에 보고되는 항생제 사용량은 어, 말씀드렸다시피 무엇을 기준으로 하냐, 나라마다 이렇게 어떤 나라는 보험에서 하는 거, 어떤 나라는 뭐 팔리는 거, 어떤 나라는 뭐 다른 지표를 통해서도 이렇게 내기도 해서 정확하게 똑같은 지표를 사용하고 있지는 않는데, 어, 여기에서 보시다시피 비교해서 볼 때, 어, 삼십일 점 칠까지 올라간 시점이 이천십사 년도고 그 이후에 삼십일 점 오, 삼십 점 삼, 이십구, 이천십팔 년도에 이십구 점 팔로 다시 조금 올라갑니다. 어, 많은 노력으로 항생제 사용에 대해서, 어, 상기도 항생제 사용 이런 것들을 막 이렇게 중심으로, 어, 홍보도 하고 열심히 해서 좀 줄어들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나, 어, 환자들은 계속 뭐 아프신 분들이 많아지고 의료 접근성도 계속 개선되고 하니까 항생제 사용이, 어, 십 뭐 또는 뭐 이렇게 낮, 낮은 나라처럼 되고 있지는 않고 다시 좀 증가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를 기준으로 볼 때 어떤 나라는 어떤 약제 계열을 많이 쓰는지 이런 것들을 어, 나라별로도 비교할 수 있고 지역별로도 비교할 수 있는데, 이천십팔 년도에 이천십오 년도에 사용된 항생제의 계열들을, 어, 지역마다 이렇게 여기 보면 Eastern Europe, Northern Europe 뭐 등 이렇게 해서 비교하는데 다양하게 지역마다 항생제 계열이 쓰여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그림입니다. 한국은 천, 어, habitant, 어, 천 명의 어, 거주자가 있으면 그 중에 항생제가 지금 제가 그 전에 말씀드렸던 뭐 삼십 된다든지 뭐 이십구라든지 이런 숫자가 어, 천 명의 인구가 있으면 그 중에서 항생제를 지금 오늘 받고 있는 사람이 몇 명이다 라는 것들로 간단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데, 어, 지금 삼십이 점 오 되는 정도의 항생제 사용 중에서, 어, 보시면, 음, 그림 색깔로 표시되어 있는 그런 색깔로 베타락탐이라든지 또는 뭐 퀴놀론이라든지 이런 약제들이 많이 쓰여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몽고는 제일 높게, 어, 항생제, 이건 오이시디 국가라기보다는, 어, 전 세계에서 몇 이렇게 나라를 이렇게 대표적으로 해서 서로 비교하는 것인데, 더블유에이치오 자료에서 항생제 사용의 정도 그리고 어떤 계열이 쓰여지는 것을 나타내 보여주는 이천십오 년도 자료를 이천십팔 년도에 발표한 것이 있어서 보여드립니다. 더블유에이치오는 접근을 aware라는 접근을 합니다. aware라는 말은 우리가 좀 긴장하고 알아야 되고 이런 단어가 되겠는데, 어, A에 해당하는 약과 어, 그렇지 않은 약들 이렇게 또 구분할 수 있는데 홈페이지를 통해서 이것을 표현합니다. aware는 A는 access, 더블유에이는 watch, 알이는 reserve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약자로 aware라고 했고 A는 쉽게 사용해도 되는 약제들, watch는 어, 주의해서 써야 되는 약제들, reserve는 아껴서 최후로 써야 되는 약제들, 이렇게 aware classification을 했습니다. 어, 슬라이드에 보시는 바와 같고 우리가 항생제를 더블유에이치오가 내성을 극복하기 위해서 제대로 써야 된다라는 운동을 많이 해오고 있는데 그 중에 AWaRe 약제의 A와 어, 그리고 우리가 access 해도 되는 약, 그리고 watch 해야 되는 약, reserve 해야 되는 약, 이 약들을 이렇게 새로 분류를 해서 그 항생제 내성이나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분류를 새로 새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홈페이지에서 따라가다 보면은 엑셀 파일로 이 약제는 예를 들면 아미카신은 access, aztreonam은 reserve, 또 여기 뭐 azithromycin은 watch, 이렇게 분류를 한 테이블을 쉽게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자료는 이천십구 년도 더블유에이치오의 AWaRe 항생제 분류가 됩니다. 이 분류에 따르면 한국은 백 퍼센트를 기준으로 할 때 access 그리고 어, watch 같은 것들과 기타가 한 삼분의 일씩 쓰여지고 있고 reserve는 많이 쓰고 있지는 않는 국가로 더블유에이치오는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뭐 항생제를 glycopeptide, carbapenem 이런 것들을 어, 삼 차 의료계는 많이 쓰지만 clinic 단위에서는 그만큼 많이 쓰지는 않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항생제 소비의 약 칠십칠 퍼센트는 clinic 일 차 의료기관에서 사용되기 때문이겠죠. 더블유에이치오의 AWaRe에 따른 분류를 말씀드렸다시피 access는 십 점 삼, 그리고 watch는 구 점 일사, reserve는 영 점 영오, 매우 적죠. other는 팔 점 일팔로 이렇게 디디로 쓰고 있고 퍼센테이지로 따르면 삼십칠 점 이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 영 점 이 퍼센트, 이십구 점 육 퍼센트, 어, 합이 백 퍼센트고 DDD per inhabitant, 천 inhabitant로 이십칠 점 육팔 정도로 더블유에이치오는 어, 생각합니다.
계열별 항생제 처방의 변화라는 그 표를 제가 제시를 드렸는데 어, 한 논문에서 다음과 같이 보고를 하고 있고, aminoglycoside는 많이 줄어들고 있고 어, 도리어 cephalosporin은 우리가 예전에보다 많이 쓰고 있다, 이런 데이터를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열별 항생제 처방에서 어, 이전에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어, 심평원 데이터를 이용해서 어, 천 patient day의 디디디를 계산으로 해서 서로 비교했을 때 페니실린 계통, 세팔로스포린 계통, fluoroquinolone 계통 등이 우리나라에 주로 쓰여지는 계열이다. 어, 의료기관에서는 clinic에서 전체 항생제 의료기관 사용의 사분의 삼, 칠십칠 퍼센트 정도는 쓰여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급성 신우신염에서도 이번 어떤 병마다 이런 그 클래스를 알 수 있는데, 어, 외래에서 사용되는 항생제 그리고 입원에서 사용되는 항생제가 조금 다른 것을 어, 표에서 보실 수 있고, 어, 뭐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입원에서는 beta-lactam, 그리고 외래에서는 quinolone이 주로 어, 에이피엔의 그 급성 신우신염에 쓰여지는 것이 어, 우리가 몸으로 느끼듯이 실제로 자료도 그렇습니다. 어, 이렇게 항생제의 계열을 이야기한다든지 천 patient day에서 어, 우리나라에서 어, 천, 천 inhabitant day에서 우리나라에서 몇 DDD 같은 것들을 통해서 다른 나라와 비교를 하고 국내에 어느 정도 쓰여진다는 걸 말씀드렸는데, 여기에는 우리가 다른 개념으로 좀 접근해서 기대되는 항생제 사용에 대해서 그보다 더 많이 쓰느냐 적게 쓰느냐의 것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미국에서 주로 사용하는 씨디씨에서 주로 사용하는 색다른 지표가 있는데 Standardized Antimicrobial Administration Ratio, SAAR, 사라고 합니다. SAR 어떤 뭐 아이씨유를 가지고 있는 병원이냐 그렇지 않은 병원이냐, 어떤 계열을 가지고 있는 병원이냐, 몇 bed 병원이냐, 이런 것들이 여러 병원들이 있으면 그 병원들의 종별, 규모별, 그리고 이 병원에서는 이 정도의 SAR 값을 가져야 되는데 그 SAR, SAR 값에서는 예를 들어 전체 항생제의 SAAR, 당신 정도의 규모의 병원이면은 이 정도로 쓰면 일 점 영이다. 여기 일 점 영이라고 치면은 어, 생각보다 다른 병원들에 비해서 일 점 일이다 그러면 십 퍼센트 더 쓰고 계시네요. 영 점 구다 하면은 십 퍼센트 덜 쓰고 계시네요. 뭐 이렇게 비교할 수 있겠죠. 그래서 SAR 값을 통해서 좀 정보력을 높여서 이렇게 어, 피드백 받는 시스템이 작동되고 있는데, 어, 그 참여하는 병원들만 SAR 값을 우리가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우리도 SAR 값을 적용해야 된다. 적용을, 어, 지금 이 연구를 하는, 그리고 동영상을 만드는, 어, 대한감염학회, 대한항균요법학회, 어, 심평원, 어, 그리고 질병관리청 등은 SAR 값을 우리나라에서도 구현하기 위해서 데이터베이스를 점검하고 값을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SAR 값의 예시를 아까 제가 구두로 말씀드렸는데, 어, 예측되는 여러 가지 변수를 넣고 예측되는 값에 더하냐 덜하냐를 어, 객관적으로 어, 일, 일 점 영을 기준으로 더 쓰냐 덜 쓰냐를, 음, 피드백을 받도록 만드는 모델입니다. 간단하게는 이 SAR 값은 뭐 중심되는 관심 있는 그 뭐 계열, 예를 들면 카바페넴 계열의 SAR 값의 비교라든지 이렇게 접근할 수 있겠지만, 우리가 잘 알다시피 어떤 특정 항생제가 다른, 어, 다른 병원에 비해서 내가 얼마가 쓰여지는지를 그림으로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방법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어, 뭐 어떤 자세한, 어, 백그라운드, 예를 들면은 뭐 어떤 규모의 병원이다 이런 것들을 값이 안 들어가더라도 그냥 이름으로 A라는 병원, B라는 병원에서, 어, 쓰여져야 되는 어떤 항생제 사용의 양이 상대적으로 내가 어느 지점에, 예를 들면 구십오 퍼센트는 이 정도에 쓰여지는데 우리는 중간 오십 퍼센트의 위치에서 사용되고 있다. 전체 항생제 양 또는 계열별 항생제 양 또는 반코마이신이, 어, 다른 이렇게 쓰여지는 양의 빈도가, 어, 이렇게 존재한다면 그 존재하는 데에서 나는 구십오 퍼센트 위치에 해당한다, 아래쪽에 오 퍼센트에 해당한다, 이런 위치를 이렇게 해서 피드백을 받는 게 있는데, 예, 영국식이 그런 값들로 제시됩니다. 영국식 모델에서 그림처럼 어떤 위치를 당신 병원에서 항생제가 다른 병원 이 규모에 비해서 덜 쓴다, 더 쓴다 이런 것과 몇 위치에 중앙에 위치하고 있다, 그렇지 않다 이런 것들을 피드백을 하는데, 이것은 지금 심평원도 어느 정도 이렇게 각 의료기관의 항생제의 사용량과 표준적으로 다른 병원의 평균 같은 것들의 피드백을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좀 더 그림으로 예쁘게 다른 뭐 내성과 함께 보여주는 것이, 영국의 의료 체계는 아시다시피 우리 사보험제도 또는 국가보험제도라기보다는 조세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그런 뭐 공적 부조, 공적 제도 같은 형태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더 잘 이런 값들을 낼 수 있는 것 같은데 하고 있고요. 항생제의 사용에 대해서 전국 규모의 디디디 per inhabit, 천 inhabitants 이런 값과 또는 SAR 값이라든지 그림으로 보여주는 것 외에도 어떤 특정 질환에 대해서 항생제의 사용이 어떻다라는 것을 이렇게 늘 공표하고, 당신 병원은 제이 공공에서 공육 감, 상기도 감염이죠. 제이 공공에서 공육의 항생제 처방률이 칠십 퍼센트다, 오십 퍼센트다, 평균은 얼마다 이렇게 나오면 이 피드백을 받게 되잖아요. 질환별 항생제 처방률 추이 같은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급성 상기도 감염, 호흡기계 질환, 전체 이런 값들을 공표함으로써 어, 퍼블릭, 많은 사람들에게 보고함으로써 사람들이 아, 이 병원은 항생제를 많이 쓰는 병원, 이 병원은 항생제를 적게 쓰는 병원 등을 이렇게 알려주고, 우리가 소비자들이 항생제를 적게 쓰는 병원을 선호하는 경우가 많죠. 특히 감기에. 아, 그런 병원이 어딘지를 알게 하는 그런 목적으로 심사평가원이 주도하여 항생제 처방률 추이를 공표하고 있고, 개별적으로도 피드백을 홈페이지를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의료기관 종별로 보면은 일 차 의료기관에서 급성상기도에서의 항생제 사용이 좀 많고, 삼 차 의료기관으로 갈수록, 종합병원으로 갈수록, 상급종합병원으로 갈수록 좀 떨어지는 경향을 가지고 있고, 이 부분이 좀 더 어, 개선할 필요가 있다라는 피드백을 계속 그 공, 공중보건 쪽에 또 일반인에게 하고 있다, 또 의료인에게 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정책을 결정하기 위해서는 통계값이, 우리가 통계라는 게 나라를 움직이는 값이라고 할 수 있는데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베타락탐들이 점점 많이 쓰여지고 있다, 또는 뭐 fluoroquinolone이 많이 쓰여지고 있다, carbapenem이 많이 쓰여지고 있다, 이런 것들을 알기 위해서 주기적으로 항생제의 계열별 전체 디디디 값을 이렇게 보고하고요. 어, 그런 것들이 예가 여기는 어, 미, 이게 잉글랜드, 영국에서의 예를 그 그림에서 보여주고 있는데 논문에서 발췌했습니다.
이렇게 어, 전국 규모 또는 대륙, 유럽은 대륙 규모가 되겠네요. 어떤 나라 나라마다 어, 상대적으로 병원끼리 또는 시기적으로 병원별로 시기적으로 이런 값을 제공함으로써 전체의 우리나라에서 항생제가 어떻게 줄여가야 되고 어, 하는 것들을 알 수 있게 하는데 어, 뭐 그런 이, 목적으로 이용이 되겠죠. 그 이상을 요약드리면 국내 항생제 사용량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는 높은 편이고 현재 어, 삼 위입니다. 어, 삼 위는 줄일 필요가 있고 어, 쉽지는 않죠. 의료 접근성이 좋고 고령자가 많고 하는 점이 있지만 좀 최근에 다시 올라가는 경향이 있으니까 줄여야 되겠구나 라고 할 수 있고요. 국내는 페니실린, 세팔로스포린, 퀴놀론 순서로 어, 많이 쓰여지는데 어, 아시다시피 의원급에서 칠십칠 퍼센트 정도의 항생제 사용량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좀 더 줄여야 되겠다. 통계가 그런 것들을 나타내 준다고 생각이 들고요. 전국적 항생제 사용의 평가의 피드백으로 어, 그림으로 위치를 보여주는 방법이나 현재의 심사평가원에서 뭐 편지다 또는 뭐 홈페이지를 통해서 어, 본인 의료기관의 위치를 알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새롭게 어, 미국에서 쓰고 있는 SAAR, 사라는 지표를 통해서 이를 기준으로 위아래를 통해서 동급 규모, 동급 어, 의료기관에서 내가 이 계열 또는 전체 많이 쓴다, 적게 쓴다라는 피드백을 어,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저희들이 세팅 중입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질환별, 특정 질환을 초점으로 이 질환에서는 항생제가 좀 적게 쓰여져야 되겠다. 그게 급성상기도 감염이라고 할 수 있는데 거기에서 공표함으로써 항생제 사용량을 줄이는 노력들이 해왔고 주기적 보고들이 그 압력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전국적 규모의 항생제 환류체계 피드백에 대해서 여러분과 나누었습니다. 감사합니다.